<laughs> 머쓱한데? <laughs> 아, 개웃겨. 3 3 3 3.
라인 브리 갈렸다.
디바 못 단다. 나 디바 달았어.
어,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가자, 라인 가자. 라인 라인 라인.
같이 들어가 주자.
야, 뒤에 루시 있다.
라인도 필? 뒤에 루슈 너무 덤비는데?
와, 근데 나 누가 민 거지?
라인 좋아.
상대 루슈 너무 프리하게 오는데?
아, 나 죽겠다, 이거.
아, 루슈가 밀었구나.
루슈 위에. 사방 빠짐 가자.
라인 부자 달아놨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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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방금 줬다.
라인.
야, 루시 필. 야, 뒤에 루시 필. 나이스. 라인.
상대 탱커공 온다, 탱커공 온다.
자리야도 있다, 이거. 아, 나 죽었는데.
살아 살만해 살만해 살만해.
들어와봐, 이거. 라인 진짜 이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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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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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라인 우리 라인. 아,
야, 디바 다 필, 디바 다 필.
상대 라인 없어. 나이스.
야, 2층에서 디바. 디바 필.
망치 빠졌고 자탄에 수비공 체크 안 되거든?
상대 펄 빠졌어. 비트는 모르.
나이스.
비트.
야, 저 야타 필. 아, 율피 필.
라인 본다? 주방 빠짐 라인 보자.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부자 달았어.
라인만 녹일게, 라인만 녹일게. 라인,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아, 황밀.
아이고.
아, 황밀 되는다.
나 펄 갔다, 이거. 아깝다. 빼자, 빼자.
황밀 망치 씌울 때
나 자탄 있다. 하고 있어.
상대 망치 있어. 카운터 준비.
저 자탄 기다릴게요. 자탄 기다릴게요.
아. 폴 한번 버티고 자탄 잡고 가자.
갈게. 천천히 갈게. 상대가 먼저 온다.
라인 부자 달았다. 라인 부자 달았어. 라인 뒤집어.
루시 밀친다. 아무도 안 좋았지.
나이스, 붙었다. 아, 우리 자폭 없는다, 이거. 나이스, 라인
아니야, 아니야. 갈려가지고 잡을 수 있어, 진짜.
오케이, 오케이.
홀리 쉣.
우리 라인 방면 터졌어.
우리 라인 케어 가능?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잠깐.
아, 나이스.
둠. 아, 나이스.
왔어, 왔어.
3 3.
3, 3.
아, 노시오, 아, 안정이다.
한쪽 3-1이야 3-1.
한조, 오케이. 한조 2층, 한조 2층.
우리가 먼저 치고 나가자. 라인 갈래? 가방 빠졌어.
달라고 할 때 줄게.
라인 부자 달았어, 부자 달았어.
라인 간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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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부자.
야, 날리면 안 돼, 라인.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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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오른쪽 브리.
야, 자리 한번 봐. 아.
정리해볼래요?
우린 이거 날리지 마봐. 때리는 거. 루슈가 날린 건지 우리가 날린 건지. 맞을게 맞을게. Back back back.
절망 빠졌다. 이거부터 케어해.
뒤바뀌어 뒤바뀌어 뒤바뀌어. 앞에 깨져. 나 방패 관리 좀 한다.
나 초월 타, 이번에.
한 번 더 라인 치고 나오자.
부자 갈 때가 다 갔어, 부자.
갈까?
자, 주방 빼야 돼.
아, 뭐야. 잘못 빠졌다. 시간.
얘네가 들어온다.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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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나이스.
아, 녹는다. 방패 들고. 죽으면 빨리 죽어야 되는데?
아.
저 오랜만에 온 이유가 좀 있어요.
아이고. 괜찮아, 나 초월 있어, 괜찮아.
아,
진짜 콩콩이네 저도.
나이스, 다 붙었다. 나이스.
아이고 누웠다. 막을 수가 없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자리 확인.
자탄.
자리야, 반피.
브리필.
자리야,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어, 막았네.
자리야.
동시에 이렇게 놓을 수가 있을까?
한더 쳐볼게.
저 정도 버틴. 앞에 내릴게.
이거 전, 라인 부좋아.
안 치운다. 라인 갈래? 치고 나가야 되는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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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야, 너 그거 없다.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나이스, 녹았다.
주방 없어,
라인 부좋아야.
라인 필.
주방 없어.
라인 던진 거.
라인 죽어. 앞에 관리 안 돼?
왼쪽으로 와봐, 나 초월 있어.
앞에 관리가 안 돼. 켜줘야 돼.
나 펴줄게, 이거. 나 다 먹는다, 이거.
라인 필? 아, 방패 없는데.
라인 부좋아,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피,
라인필, 라인필.
집에 갈래, 라인.
라인 원, 라인 원.
아, 답답해.
자폭이야, 날려줘야 돼. 우리 라인 가면 망치 있어?
라인 원. 포인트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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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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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이스. 뒤에 야타 있다.
브리, 브리, 브리. 오케이, 약간 브리. 아, 나 묶였다. 약간 필, 약간 필, 약간.
다 넣었어. 아, 다필.
나이스. 자리야가 정리한다.
한조 프리딜.
한 정도, 한 정도.
아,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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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뿌리 붙어.
브리, 브리, 아, 브리 봐봐, 브리.
오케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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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 근데 자탄 망치 한조 빠졌는데 망치 빠르다.
어우. 어, 디바 진짜 잘한다.
역시 니거.
그래, 디바 다 먹어, 디바가.
니거 디바는
다 먹어, 무슨.
디바 없었으면 진짜.
디바는 미쳤다.
와, 디바 포지션 뭐야, 나 저거 처음 알았어.
정면 한 라인 부좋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아, 가자.
야, 부좋아 풀렸어.
어, 뭐야. 야, 자살이다. 아니네?
아, 나 초월 없는데?
자리야 필?
야, 루시 원, 루시 원. 나이스. 나 초월.
아니, 라인 필? 자리야, 일로 와봐.
어디 안 죽었어?
정면 한쪽.
나 초월 누를 뻔했어. 질것 같아.
와, 디바. 한국말 귀엽다.
저분이 중국 리거지? 어때요?
이속 준비.
야, 잘해, 아, 라인 부좋아.
이속 줘보실?
팀보 없어, 팀보 없어, 팀보 없어. 팀보 없어.
안 없어?
안 왔어, 진짜. 제발 야타 P1인데 이거 좀 천천히 해야 돼요. 라인필,
라인, 라인, 라인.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가뒀다, 이거. 딱 다 잡아, 딱 다 잡아.
오이, 야타, 야타, 오른쪽 야타. 상대 망치 있고, 우리 망치 또니까, 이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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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낫지 않아? 확실한 걸로 이거는. 자탄 자폭 먼저 가자.
아, 오케이. 아낄게. 상대 망치 있다, 근데.
그래품, 그래품, 그래품.
그냥 각 나오면 쓰는 거고, 안 나오면 안.
그래품, 보고. 야, 라인 좋아.
방패 관리 되기 전에, 안 되기 전에 가야 돼.
매트 빠졌다, 매트 빠졌어.
어디에 감히 자탄 먹으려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라인필 1.
안 넣었다.
자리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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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자탄 한 번 더 돌릴 수 있겠다, 이거. 쟤네 망치 빠졌어. 비트.
막혀.
비트 뭐 빠졌지? 근데 메이 나왔다. 메이, 메이, 메이.
위도
어떻게 대처를
메이 힐 밴.
메이 아나.
하냐면은 일단
레킹볼.
레킹볼.
저 자탄 또 돌아요. 상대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 끝에 있어, 끝에.
어, 나 여기다 갇히겠다. 안돼! 이거 채갔어.
위도 컷.
터졌다. 좋아.
안 비볐네. 나이스. 수고요.
그, 이지. 오.
라인 스킨 쩌는데? <clears throat>
머리에서 꼬라박네.